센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.
반지 뿌리고.
인규님 아비게일 소환.
근데
하고 집에서 좀 떨어져 있으면 좋겠어. 이쪽으로 오세요.
전투를 하려면 집에서 꺼져라.
어, 잠깐만.
개웃기네.
여기서 대기합시다.
이 새끼야. 이 새끼야, 일로와.
알려줬네.
너 일로와. 일로와! 너 그, 어? 모자랑 이빨 대나. 내가 바로 치과의사다. 오케이! 이빨 개또다지다.
어, 깜짝이야.
방패 내고도 뭐야? 벌써 살았다고?
왜?
에바잖아.
실수 버린 거 아니야? 실수로?
아니야, 좀 내고도 높긴 했어.
끝.
뭐야?
집에 갑시다.
아니, 아빠도 없이 지금 밖을 어딜 싸돌아다니는 거지? 오케이.
버킷리스트 다 해봐야 해.
위에는 안 떴어 또.
나 이빨 두 개 얻었어.
에.
이거 결, 결코알라 잡자. 툭툭툭툭툭.
어, 잠깐만. 너 안 춥냐?
어, 아직까진?
으, 난 추워.
그래? 난 추워. 그럼 나도 데울래. <laughs>
사라진 거 아니야? 안 까면 안 사라지나?
한참 있으면 사라지는데 이 정도야 뭐. 야, 딱 지형도 곧 있으면 딱 구석이라서 잘 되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그래도 상하 두 개. 오케이, 가자. 미리 발, 미리 가기.
응. 나 이쪽에서 대기하고 있어야지.
아니, 시프트 누르면 떨구기 그 자리에 떨굴 수 있어요.
예, 금방금방 발견하고요.
미리 예측샷.
어? 어디 갔어? 시트 누르고?
어, 기다리세 했는데? 그냥 다 죽이자.
오케이. 음.
똥똥 똥똥. <laughs> 독, 독, 독.
스.
알, 알, 알.
아,
어디일까요? 찾았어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디 간 김주?
어디 있어?
근처에 있다. 뜰 것 같은데 이제. 아직도 안 떠?
<clears throat>
어? 가까이 있다. 이 크로마키가 근데 저걸 더, 더 이상 없앨 수가 없어. 야, 너 화살촉 다트 다트.
아, 다트 잃어버림.
<laughs> 뭘 이러고. 어, 기다려. 어? 벅.
<laughs> 와,
아, 개웃기네.
이거 된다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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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이 왜 안 되냐? 기다려봐. 강제 공격 컨트롤 F랑 공격 F인데 왜 안 돼? 뭐야, 왜 벌써 죽었네?
똥! 하고 그냥.
잘 봐, 잘 봐. 아, 아, 새도 잡을 수 있었는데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댐지 개쌤.
아, 그래?
이거보다 더 약한 것도 거미들 한 방이었거든. <laughs>
아, 좋은데 그거?
아, 아, 개웃기네.
일회용으로 그냥.
아, 씨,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<laughs> 잠깐만 하고.
<laughs>
어, 은근 맛있는데?
예, 고기, 고기 나이스.
오케이. 이제 이빨 덧도 만들면 좋겠다.
어,
나무 캐야 되는데, 나무. 뭐야, 집 여기구나. 당연히 할,
죽기 전에 빨리 집으로
당연히 할머니 있는 곳이 집인 줄 알았어. 차차차차.
밥 주세요.
으차차.
오케이.
아차가 아차가. 으추워. 숨 꽉 참아. 아우, 따뜻해.
그냥 종이 쑤셔가지고 집에 못 했어.
아, 자, 민규야, 요, 요게, 요거는 항상 따뜻해, 여기.
바로 나무 캐러 가야지.
용비넬 화로는 우리가 좀 전에 그 용팔이란 보스를 잡아서 항상 따뜻해.
얼음 캐고
나 화장실 후딱 갔다 와야겠다.
바로 나무 캐러 가야지. 바로 위에 나무가 있구만. 다 죽여버려. 아직 덜 자랐나 이거? 상세령 저 정도 크기면 다 자란 거임? 나무?
저 정도 크기가 얼만데요?
이게 내가 설명 못 해주겠네. 완전 크진 않음.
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가 있어요.
그러면 이 단계 정도인데. 삼 단계가 있는 거지. 이 심어도.
그 할머니 책 읽으면 삼 단계로 자, 나무도 자라게 할 수 있어요.
오케이. 그러면 삼 단계 되고 캐고 심고 써야겠다. 그쵸.
생선도 있네.
도착! 야, 김, 김, 김주호.
응?
너랑 나랑 그냥 알지? 그냥 우리 우디, 우디 하는 거야.
<laughs> 우린 사절이야, 사절.
음, 일단 킹킹케인이 을복이 없네? 어딨지 그럼?
의복에 있는데요.
왜 안 되지?
이빨.
아, 좀 더 움직였어야 되고. 아, 나 이거 시즈 탱크 때문에 시즈 탱크인 줄 알아. 그, 저희가 저건 줄 알아. 이거 누가 누 누굴 김 김주호?
응?
일, 일단 김주호 가지셈. 우리가 돌아댕겨야 되니까.
으아!
그악! 네.
날 막지 못해. 화장실 좀.
감자 네 개씩만 들고 댕겨도 난 평생 쓰겠다. 이 용화로에서 요리도 돼, 민규야. 엄청나죠? 오씨.
탱크탱크는 또 누가 설치했을까?
강식이 좀 전에 갔다 올 때 하는 것 같아.
맞지.
나이스.
저걸로 그거 해야겠다. 배 미리 만들어두고. 아씨, 배 엄청 재료 많이 드네. 아, 우리 피레침을 피레침, 피레침.
냅두세요. 제가 만들게요.
오케이. 사실 나 스캔이 없어가지고.
집에 관한 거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.
어? 뭐라고? 아, 집에 관한 거? 오케이, 오케이.
응.
빨간색 타고 어, 여기 털면 되겠다.
그냥 나무나 캐오라 이 말이야.
오케이.
네.
나, 나무 개박살 예정.
나, 나무 필요해?
아, 아케쳐?
왜 저래? <laughs>
좀, 저만 기다려. 다, 다 죽었어.
잠시만.
왜?
아, 영감을 좀 써야 된다. 이거. 악보를 좀 나 써야 되는구나. 근데 악보가 이게 파피루스, 깃펜.
님 악보 쓸모없음!
필요 없어? 악보 별로?
너 악보가 좋은 편은 아니라서. 그 하나, 하나만 쓸걸?
악보 중에 생명의 목걸이 들어가는 거 그건 나름 쓸만함.
생명의 목걸이.
주변에 우리, 우리 흡혈 생기게 해준대.
아, 생명의 부적. 이거구나.
헉! 이거 완전 상자깡이잖아. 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.
펜.
에!
금이랑 좀
에이, 검슈주인데 왜 갈색임? 아, 오케이.
나무 좀 캐볼까 그러면?
그, 나, 저 빨간색 사면은 근처에 숲 갈 수 있거든? 같이 가자.
네.
내 배 깔아줄게. 간다!
와, 이게 이동 속도지. 그동안 어떻게 다녔지?
그러니까. 내가 개빠르지, 나.
너, 너 왜 이렇게 빨라? 길, 길이 밟은 건가?
메롱. 아니? 나는 이 중간 단계일 때 좀 더 빨리 달리게 할 수 있어.
아, 그래서 나무 캐면 돼?
알겠지? 멸종이야 우리의 목표는.
바라던 바다.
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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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
약간 예약 걸어놓고 카톡 보기.
<laughs> 여기 밀고 저기 가서 싹 다 밀자. 땡 땡 땡 땡. 상철이 형, 이거 삽 파는 게 이득이야? 아니면 그냥 나무만 캐는 게 이득이야?
이득이라는 건 없어요. 그냥 본인 선택입니다.
아, 거서거야?
뭐야, 그래 빼졌어? 나무 저 돌도끼라서 금방 깨지네.
돌도끼는 진짜 쓸모가 없음. 금방 깨져가지고. 나무 좀 캘만 하면 끝나고. 오, 한방 컷 나이스. 건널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? 오케이. 김주 여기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뛰어오면 돼. 뭐야, 거미도 뛰어? 이 새끼 뭐야? 컷? 얼탱이가 없네.
응? 너 쪽으로 가 오라고?
음.
아,
어이씨, 거슬리게 하지마. 톡, 톡, 톡. 와, 아니 이거 진짜 울- 울프강 그 한 방에 터진 거 개맛있네. 띵.
규모 어디 있지?
네.
저쪽에 있구나.
배 띄어놨으니까 그냥 오면 돼.
오케이.
띵, 띵, 기어들.
근데 이 상태에서 책 읽으면 나무 자람?
응?
이, 이, 뭐지, 반갈죽 나 있는 상태에서 책 읽으면 나무 안 자라지.
반갈죽이요? 그게 무슨 말이지?
지금 이렇게 뿌리 안 뽑은 상태에서, 어,
조금만 남은 저거? 응, 안 자라요.
이게 또 겨울이라서 잘 안 자랄걸?
뽑아야 여기 있는 건 내가 책 읽으면 돼.
어, 거미도 쫓- 쫓아넘어네? 이 미친놈들.
음. 어, 야, 트리가드 나왔다.
어, 정말.
좋아.
트리가드 잡을까?
음, 당연히 잡아야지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. 아이고, 늦었다.
<laughs> 이지.
뭐야 저거.
슬슬 죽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트리 하나 치우고.
때리는 맞췄네. 통통통통통통. <laughs> 통통 컷. 오케이.
으 마오카이 컷?
<laughs> 개목컨 마오카이 컷.
<laughs> 개먹금.
님 그 뭐 화, 화덕 화덕 있나? 우리 여기 좀 한동안 살 거니까.
화덕? 만들 수 있어.
어, 나 돌을 안 챙겼어. 템칸 비우려고. 아니 모닥불이잖아.
화덕, 화덕이 있나? 어, 아, 이거구나.
너 자, 자원 안 아껴?
괜찮네.
맞겠네. 어차피 캐면 돼. 야, 나 전투모 없다잉. 아, 너 중국산으로 만드는 거 아니야? 전투모?
맞, 맞어, 왔어 진짜 사는 거 정말.
아, 정, 정품 맞아? 정품 맞나? 아니 왜 이렇게 뭐 툭하면 부서져? 중국산인 것 같은데?
그게 사람 손 타서 그래.
좀 이상해. 전투모 재료가 뭐뭐 드냐?
전투모가
음.
금하고 돌.
하나씩?
응, 아, 두 개, 두 개.
두 개? 크네 생각보다. 어, 이제 가져갔어.
와, 이 새끼들 봐라?
오케이.
정말 정신이 몇이야?
근데, 이게 나무 좀
몇인데 이게 또.
나, 나 삼십칠.
주워봐라.
음, 해놨네.
볼프강이 원래 그 정신력이 좀 잘 떨어져. 어둠 같은 거 무서워해서 겁쟁이 컨셉이거든.
아,
으짜. 그래서 볼프강이 테머센트가 되게 반필수라고 해야 되나? 이십육.
그럼 이거
이?
안 돼. 할머니 먼저 줘야 돼.
일발도 안 뜨고 테, 테모센스도 안 뜨고.
아니 그냥 테머센트 하나도 안 뜨고 이빨, 아 이빨 두 개. 진짜 얼탱이가 없음.
이거 가져가라.
뭐, 어, 먹을래.
됐다.
몸 데워놓고
나무가 생겼다.
괴물고기 좀만 더 있으면 좋은데. 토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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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독. 아, 뭐해?
내가 그러는 건데 지금.
<laughs>
어, 쫓아와가지고.
톡 톡 톡 톡. 보여? 나 띵 하면서 캐는 거?
이게 신, 식물 신경 있는 거에 책 읽어야 돼.
야, 보여? 캐는 속도?
어, 그러네.
아니요. 안 읽어도 돼요.
오케이.
작은 거는 한 방에 캐네.
아니 아니 그 확률이야.
이게 읽으면 거대 작물이 안 돼 갖고.
음, 오케이.
확률 십오 퍼센트로 한 방에 쓰러져. 어, 정신력 많이 떨어졌대나. 샘컷? 아, 죽이면 되지.
이, 이 정도면 많이 캔 것 같은데.
야, 너가 너가 가면은
아,
됐다. 일로와.
돌도, 돌도 한번 캐야 되나?
주야, 이 정도 많이 캤다고? 어림도 없어.
돌 많아요. 돌 이거 제가 포장지에 싸 놨어요.
그래? 탱칸에 자리가 슬슬 부족해져서.
아니네? 내 포장지 어디 갔
뭐가?
오잉? 돌포장지 풀었나? 아, 여기 있네. 돌 네 세트 더 있어요.
오케이.
아씨, 악몽 곧 켰, 켰어.
이제 볼게. 뭐가 있을까? 얼음을 기다려야 될까?
보여, 김주? 야, 너 그거 하나 캤, 하나 동시에 캤다 우리?
잠깐만, 이렇게.
어, 어, 좀, 좀 보여줄래? <laughs> 야, 부끄럽잖아 이러면.
똑같은데? <laughs> 뭐야. 흥근이었어 그냥.
어, 뭐야? 보여줄게.
아이고 나 쏟았다.
하나, 응? 둘, 장난 아니지. 그지? 어, 뭐야? 이 새끼 또 왔어.
어, 떴다 떴다.
아,
트리가드 형님.
정신력 개 떨어지네, 트리가드. 벌써 잡아?
잠깐만 나 창이 부서졌어.
그러니까 아, 창도 좀 중국산인 것 같긴 해. 별로야. 근데 나, 님, 나 모자 좀.
어?
빨리 잡아야 된다, 근데. 피가 없어서. 누구야? 아, 고철담. 오케이. 야, 춥다, 춥다, 춥다. 으차.
어, 나 딱 추울 뻔했는데.
이래서 모닥불을 해야 돼. 아, 모닥불이래. 화덕을 해야 돼.
음. 돌도끼 하나 더 만들고. 아, 도, 금도끼?
너 생목, 악몽연료 이런 거 있냐? 너 가지고.
없어. <laughs> 선물 빨리 좀 만들어봐. 나 참 완전 꽉 참.
오, 그, 봤지?
더 빌게
한 방. 그래? 나도, 나도 한 칸 반 남았거든? 뭐 버리고 없나? 너 금 있어, 몸에?
금 있어.
그럼 너한테 좀 몰자.
금 항상 항상 들고 다니라고.
그 금, 금 풀 잔까지 그냥 싹 다 너한테 몰고 더 캐자.
그래.
뭐 귀찮으니까. 그렇다고 일을 안 하는 건 무슨 심보임? <laughs>
아니,
땅.
아니 힘 자랑하는 거 좋아해 보이길래 양보해 줬는데.
뭐 맞긴 해. 강하긴 해. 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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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트리가드 또 나왔어. 아, 진짜.
어디냐?
근데 나, 어, 여기. 아, 나 자리가 꽉 찼대. 뭐 다 가져가셈.
개멋있게 네대 카이팅.
멋있는 정도까지는 아닌데.
악몽괴물 먼저 잡고 갈게. 잡았다. 여, 여기, 여기 아이템 주워. 금 장가지 이런 거. 김주호 탱커 하는 동안 개패기. 나한테 때려. <laughs> 두둑 두둑 두둑. 일 컷.
뭐야, 나 안 노리구나.
야, 괴물고기 네, 네 개지 이제.
제목이 나, 저, 줄 공간이 없어.
어, 이거 먹었어. 근데 너한테 세 개를 안 줬네? 아, 괴물고기 선물하려다 못해. 이거, 이거 먹으세요. 오케이. 다.
오케이. 여기 나무 많, 여기 있다.
또 일 해, 일.
야,
왜, 왜 나한테 줘?
나 진짜 <laughs> 들어갈 데가 없어, 지금.
너도,
막, 배불러.
오케이, 오케이. 흔들리는 고철더미. 나 그래도 템 몇 칸 비었거든?
어, 이 고철더미 다 부수면은 저거 할 수 있는 건가?
음, 고철 조각 준다, 준다고 했어.
아,
좀 춥다. 슬슬 추워진다. 나무 두 세트만 더 캐면 되거든.
여기 있는 거, 밑에, 내 밑에 있는 것도 먹어봐.
근데 이미 두 세트가 넘었다. 가자.
그래?
어, 어.
갈까, 이제?
몸 데우고. 나무 없나? 또 와!
뭐야?
그림자. 어어어. 어. 님, 님. 몸 데워. <laughs> 데우고. 그 다음, 그, 그 다음 옆에 오른쪽 거 이거.
왜 뜨거?
오케이. 가자, 그냥 이제. 됐다.
응.
참고로 워킹 케인, 아, 이거 보온석 최대 그거면은 그냥 가짐. 어디로 가야 되지? 저기, 옆에, 옆에, 옆에.
아까 문 타고 오지 않았어? 어.
음, 보온석 최대 빨간색이면은 살짝 빛나가지고 빛 없어도 됨.
어. 아.
호이? 호이? 오, 뭐야, 씨, 뭐야, 뭐. 요한거미.
우와.
봤어?
자고 있는 거 봐.
이 새끼 왜 저기서 주무시고 계셔?
발발볼 뻔했어.
나도 씨, 깜짝 놀랐네. 순간 렉 걸렸음, 컴퓨터. 뭐야? 어두워서 웜홀로 안 들어가지네? 아우, 정신력.
내가 왔노라.
으유, 내 정신력. 아, 오, 집이다. 어, 또 상자간에 두고.
오, 겨울 축제 상자. 귀여운데?
그거 하면 그거 <laughs> 여기 상자가 아니고 스킨 네 개 나옴.
음,
잠깐만, 좀 많은데?
음.
왜 세 마리지?
나무 상자 더 늘려야겠다.
음. 그래서 나무 캐온 거임. 어우씨. 오우씨. 오, 세 마리가 갑자기. 상수형 그래도 나무 좀 많이 캐왔어 우리. 야호.
거기 상자 자리 아니야.
어?
응? 그래? 얘 한 줄 그냥 어떻게 다 부시, 부실까?
아니에요. 냅둬요. 괜찮아요.
음.
헤헤.
이렇게 나무 백육십 개 싹 다 판자 만들어. 뚜꿍.
딱 다 판자 만들면 안 되죠?
아니야, 김주호 것 별개야. 나 혼자만 해도.
아, 그래도 좀.
그래? 근데 이거 또 캐러 갈 거라서. 어, 그러면은 상, 판자도 그냥 두고 갈까?
됐어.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.
바로 나무 또 캐러 갈까? 그지? 사 일.
그러면은.